안녕하세요. 비주비책의 새로운 컨텐츠 비몽사몽입니다. 우리 일반인 사람들도 그렇고 특히 신의 가물을 많이 가진 분들은 꿈을 굉장히 많이 꿉니다. 일반 사람들은 어느 날 갑자기 선몽, 음, 예지몽 이렇게 꾸고, 우리 신의 가물을 가진 분들은 매일매일 꿈을 꾸죠. 그래서 잠을 자고 나도 개운하지 않고 이렇게 잠을 잔다는 자체가 두려울 때도 있습니다. 저도 어, 제자가 되기 전에는 꿈을 좀 많이 꿨어요. 근데 이제 제자 길을 가면서부터는 꿈을 자주 꾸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이제 한번 꾸면은 어, 너무 리얼한 꿈을 꿔서 <laughs> 제가 좀 제가 꿈꾸는 자체가 무서울 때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오늘 주제는 보니까 뱀에 관한 꿈이에요. 아마 뱀 꿈은 어, 대한민국 사람이면 거의 한 번쯤은 다 꾸었을 법한 그런 내용이죠. 근데 이제 이 뱀이 어, 이렇게 태몽일 수도 있어요. 뱀 꿈이라 그래서 다 나쁘지는 않아요. 뭐 초록색 뱀이 뭐 어, 잠을 자는데 물었다 이러면 태몽이에요. 근데 이제 이 오늘 꿈의 내용을 보니까 뱀 세 마리가 꿈에 나왔는데 어, 두 마리는 이게 본인이 본인 옆에 다른 제삼의 인물이 나타나서 세 마리 중에서 두 마리를 죽이고 어, 한 마리는 자기와 같이 죽였대요. 이거는 뭐 현재나 꿈속에서나 상상에서나 별로 생각하고 싶지 않은 그런 내용인데, 이분이 꾼 꿈의 내용을 그대로 풀자면은 뭔가 내가 근심을 하고 이게 꼬였던 일이 풀어지고 해결되는 꿈이에요. 근심과 걱정과 또 문서의 꼬임, 뭔가가 이렇게 꼬여서 안 풀어지는 거, 인간의 구설, 뭔가 이렇게 시시비비가 있었던 거, 이런 것들이 해결이 난다고 보시면 돼요. 특히 관재, 이렇게 걸려있는 꿈들. 근데 꿈은 있잖아요. 어, 해석하시는 선생님마다 또 본인이 꾸었을 때 느낌, 어, 이거에 따라서 굉장히 내용의 의미가 달라져요. 근데 이분의 꾸신 꿈을 중점적으로 봤을 때는 뭔가가 어, 일이 풀어지고 해결이 되면서 뭔가 결정적인 거를 나한테 이득이 되게끔 돌아온다는 그런 꿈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 우리가 꿈을 꾸고, 또 제가 지난번에도 얘기했잖아요. 나쁜 꿈이다. 자기의 첫 느낌, 아침에 일어났을 때 첫 느낌이 아, 나 어제 꿈이 너무 안 좋아. 이럴 땐 제가 뭐라 그랬어요? 소금으로 양치하고 소금 각을 하시면서 아, 나는 이 나쁜 꿈을 내 마인드에서 이렇게 돌릴 거야. 이렇게 돌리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양치하시거나 각을 하시면서 음, 오늘 내가 굉장히 나쁜 꿈을 꿨으니까 나도 조심을 하지만 또 마인드를 좀 긍정적으로 가져야 되겠다, 이렇게 하시면은요 꿈이 또 이렇게 좋은 기운으로 바뀌어줍니다. 내 마인드 컨트롤, 그게 굉장히 중요한 거니까 여러분들 어, 꿈자리에 대해서 어, 한 번 더 용기를 내시고 힘을 내세요. 이 꿈이 나쁘다고 해서 결과적으로 뭐 우리가 뭐 나쁜 일이 생기고 또 그렇지 않을 수도 있답니다. 자, 여러분 꿈은 꿈일 뿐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꿈에 너무 집착도 하지 마시고요. 어, 애증도 갖지 마시고 그렇게 좀 가볍게, 너무 가볍게 여기시면 또 안 되는 분도 있겠지만 그래도 집착만 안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늘 비주비책에서 박비주가 여러분들 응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